아 근데 아 궁금함. 혹시 자기가 사천 점대인 사람 있음? 어느 정도인지 좀 줄 좀 세워보고 싶은데. 나도 삼천팔백 점이야. 맞짱 뜰래? 사천 점? 사천 점까지는 어떻게 비벼볼 만할 것 같기도 하고. 강물 스타트가 아니야. 근데 그 강물 스타트가 너무 커. 강물 스타트를 안 하잖아? 그러면은 사십 초간 아크그리드 없이 싸워야 되는데 나도 마시고 싶지 않아. 씨, 근데 일 분 동안 아크그리드 없이 살라는 건 너무 가혹하잖아. 아크그리드가 나 이렇게 만들었다. 아, 게이지가 모자라네? 각성기를 안 쓴 나의 잘못. 아, 이게 곰코어가, 아니, 처음에 어떤 생각이었냐면, 아니, 이 저 뒤집곰이랑 어흥곰 같은 병신 스킬을 정령 쓰라고 하- 만든 거라고? 하면서 이제 되게 놀랐거든요. 아, 근데 진짜 센 거 보고 그냥 어이없어가지고. 개빨리 잡혔는데? 슬레이어가 야무지게 먹었나? 엥? 씨발 나네? 삼천육백 점, 삼천팔백 점. 이겨야 되는 거였군. 좋아, 다음. 사천 점까지 받아들임. 님 몇 점이에요? 삼천백 점? 근데 이긴데? 잠시만. 오, 씨발, 불알 떨림. 존나 무서운데? 덜덜덜덜덜덜덜. 아, 일단 각성의 노크리. 리밥 하나 깔아주고요. 와, 육십이요? 개맛있네. 와, 찌꼼 박으면서 끝. 존나 아름답게 끝났거든요? 덜덜덜덜덜덜. 와, 디피에스 구억? 최고점인데? 여태까지 했던 거 중에서? 아, <laughs> 씨, 이겼다. 몇 너프? 초각 못 박았다고? 이거 초각 안 차. 그래서 미리 박아야 돼. 당신 존나 강해. 당신 초각 찰 때까지 못 때려. 한 번 더? <laughs> 추측 사건 싸우자고? <laughs> 오케이, 각성기 크리 떴다. 굿. 크앙, 어쩔 피면. 이 맛에 쓰는 거죠? 크앙, 어쩔 피면.
아, 잠깐만. 모자른데? 어, 이러면 찌꿈 한번 져는데? 일단 이거 받고. 아, 이거 너무 아까운데, 이러면. 그래도 찌꿈 받고 끝냈으면은 나쁘지 않아. 구억이라고? 이런 씨발 졌는데, 그럼? 이상! 아, 이게 찌꿈이 덜었어. 일 승 일 패임. 음, 일 대 일임. 다시 또 여기서 진 사람 깔끔하게 승복하기 니. 아, 근데 비기 좆되네 그냥. 어쩐지 몬헌 와일드에서 그냥 어? 도샤구마 상쇄 때리더라. 상쇄는 못 참지. 따다다다다. 아, 비겁하게 힘구를 집어먹었어. 아니? 비겁하지 않아. 원래 길바닥에 떨어져 있는 자그라스 먹, 먹는 거야. 얘 왜 안 죽음? 얘 왜 안 죽음? 건설이 딜 쉬었나? 그 피통만 내려준가? 아, 그런 거였군. 졌을 것 같은데. 오, 씨, 이겼다. 미친 거 아니냐? 삼천백 점, 씨발. <laughs> 말도 안 돼, 씨. 아니, 근데 진짜 개세다. 얘 너프 먹지 않았냐, 이번에? 오케이. 암튼, 칠백 점 차이, 비기 따이. 다음.
Get ready for the next battle. Battle.
어, 고기다. 오케이. 뇌구 삼십이라고? 어차피 점수대로 하면 똑같지 않아? 삼천팔백 점 뇌구 삼십이 삼천구백 점보다 세냐? 라고 하면 삼천구백 점이 센 거 아니? 삼 인으로 가자고? 자, 잠깐만. 좀 생각 좀 해볼게. 그러니까 삼 인 체력이 이 사람의 풀배럴이 돌기 전에 잡히면은 내가 이득이고 그게 아니면은 사 인이 불리한 거라. <laughs> 생각 좀 해볼게. 어. <laughs> 지면은 한번 늘려보지 뭐. 음. 너무 추하다고? 야, 씨발, 이길 때는 눈에 모래라도 뿌려야 되는 거야. 장난해? 내 자존심에 달린 문제라고. 일부러 옆구리 자리 고수해. 해도 돌아갈 일말의 확률이라도 있게. 와, 육십억 맛있네. 헤드에 힘도 떨어진 것 같았는데. 잡히나 슬슬? 아, 피통 늘려야 될 것 같아. <laughs> 피통 늘려두고 오십육 퍼센트? 존나 고기로도 말 안 된다. 힘구 먹고. 찌꼼이 너무 빨리 돌아. 그래서 바드 용맹보다 빨리 돌거든요, 찌꼼이. 그래서 좀 고아가? 고아가랑 좀 궁합이 좋을 것 같아. 아, 찌꼼 빗나갔다, 씨. 제발 마지막 찌꼼으로 끝나줘. 아!
씨발. <laughs> 아, 안 빗나갔으면 이겼는데 그럼. 구백팔십사억이라고? 응? 왜, 왜지? 구백팔십사억인데 왜 내가 꼬리딜은 포함 안 되나? 뭐지? 전분이 뻥슨인가? 전분상으로는 내가 이겼는데 엠브이피상으로는 이쪽이 이겨가지고 뭔지 모르겠네. 음. 찐막? 아, 그게 노클 떴다. 이런 사소한 거 하나하나가 감점 요소인데. 환수사가 약해지는 위크 포인트. 보통 레이드에서는 이때쯤에 기믹에 들어가가지고 이제 이득을 보는데 환수사가 가토에서는 계속 해야 되기 때문에 그 이득 보는 상황이 안 나오거든요. 제발 제발 내 어은검 받고 직공까지만. 안 돼! 이발. 어 씨발 이겼다! 진땀승씨. 아 근데 독일어는 진짜 세졌다. 와 씨, 이제는 워미딜 따잇 이런 거 못하겠는데? 그냥 워미딜이어도 담담히 받아들여야겠는데? 자 다음 더 뜰 사람. 승률 나쁘지 않은데? 바이오로 하는 거자고. 근데 너 오천 점이잖아. 천이백 점 차이 나는데? 아니 내, 낮춰왔어? 어? 이거 어떻게 낮춰왔냐? <laughs> 씨발. 파란 쪽이 너덜너덜한데? 풍선 빠진 것 같아. 씨발 이, 이타 다 사라짐. 레전드. 번개수류탄 던지면 무력할 필요가 없다. 음. 졌나? 피통 늘려, 피통 늘려. 이거 이상해, 뭔가. 아, 용맹 받았는데 노클이 뭐냐? 이거 아니죠. 어, 뭐야, 야, 씨집공 두 번 다 노클인데? 잠깐만. 응? 씨발. 이래도 지네. 여우 하십시오. 여우가 더 세네요. 비기 와봐. <laughs> 자, 들어가자. 이 로스트아크 그냥 알 수도 없는 게임이네. 칠백 점 비기한테 진땀으로 이기고, 백 점 높은 고기워로드한테 진땀으로 이기고, 같은 직업 바이오한테는 개처발리고. 과연 천백 점 차이 비기한테 질 것인가? 과연? 두구두구두구. 어? 비기하러 가자! 원한 두 칸 삼천백 점이 사천백 점을 따는 세상. 야, 이거 도라이 캐릭이네, 씨발.